투자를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땡땡이 없다. 뭘까요? 비슷해서 기준. 네, 맞아요. 기준. 기준, 네. 선물 하나 드릴게요. <laughs> 기준이 없어요, 기준이. 그냥 이렇게 와서 20평대 할지 30평대 할지도 몰라요. 그냥 돈 되는 거 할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대부분은 부동산 투자 다 한다고 하니까 나도 하러 왔다. 근데 와서 막상 공부를 해보니 자금이 안 돼요. 그래서 다시 일을 하시더라고요. 돈을 모아야 되니까. 근데 그건 좀 낫죠. 그래도 내가 의지가 있다는 거잖아요. 아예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할 수 없다. 네. 투자가 부동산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기준을 5가지. 이 기준은 제 기준이에요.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지역을 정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오늘 여기서 5개 지역 말씀드릴 건데요. 1급지, 2급지만 공부하셔도 10개가 넘어요. 어디 가실지 고민하지 마세요. 경기도에서. 투자금이 얼마 들지는 어플에서 충분히 조사하실 수 있거든요. 나한테 맞는 투자금으로 갈 수 있는 데를 찾아서 가세요. 여기만 가면 돼요. 제가 봤을 때 1급지, 2급지 중에 웬만한 데는 다 가능하실 거예요. 두 번째, 범위를 정해야 되거든요. 역세권 도보 10분 안에 있는 단지만 보세요. 지하철역에서. 여기 벗어나면요, 투자 가치가 없어요. 저번 상승장에서는 다 똑같이 모든 아파트가 다 올랐지만 이번 상승장부터는, 다음 상승장은 무조건 역세권 가까운 곳이 더 많이 오를 거예요. 멀면 안 오를 수도 있어요. 수지구를 예를 들어볼게요. 수지구청역, 신분당선, 강남역까지 30분이면 가요. 29분. 성복역도 마찬가지로 30분 내에 가거든요. 위에 동촌역도 있어요. 카카오맵에서 반경 재기해서 730m 정도 하면은 도보 10분이에요. 반경. 실제로 10분을 걸어가 보시면 알겠지만요, 되게 멀어요. 10분도 멀어요. 그렇다고 5분으로 잡으면은 너무 비싸요. <laughs> 10분 내에서만 보세요. 이런 데 보지 마세요. 동서남북 제가 갖고 왔는데 가지 마세요. 왜 가요 굳이. 싸도 가지 마세요. 싸도. 10분 안에서만 조사하셔도 한 지역에 3, 40개 단지가 나와요. 3, 40개 단지가. 그럼 5개 지역만 봐도 200개 단지를 봐야 돼요. 200개. <laughs> 그죠? 그것만 봐도 충분해요. 제가 2020년부터 공부를 했는데요. 저는 다 갔어요. 그리고 엄청 후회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후회 안 하지만 여러분들은 몸과 시간을 아끼셨으면 좋겠어요. 필요한 데만 가세요. 필요한 데. 세 번째, 목표를 정해야 되는데요. 우리는 정답을 알고 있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강의 때 우리나라의 아파트는 최고가 전고점을 찍고 다 내려왔어요. 한 군데도 안 빠지고요. 현재 좋은 단지나 좋은 지역들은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죠. 제가 작년에 이 수업과 스터디를 진행하면서 그때가 딱 1년 된 것 같아요. 서울, 경기도 모든 지역에서 역세권 좋고 역세권 가깝고 입지 좋은 데는 전고점 뚫을 거라고 얘기했거든요. 아무도 안 믿었어요. 근처까지 갈 수 있는데 어떻게 뚫어요? 근데 뚫기 시작했죠. 네. 불과 1년 만에. 그분들한테 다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임장을 가시더라고요. 뚫으면 좋아요. 못 뚫어도 그 근처까지는 갈 수 있어요. 그러면요, 그 근처가 우리의 목표가랑 매도가예요. 뚫으면 더 좋지만 여러분이 매수자라고 하면요, 전고점 근처에 있는 가격을 섣불리 살 수 있을까요? 못 사요. 근데 우리가 갖고 있다면요, 팔려고 노력은 해봐야 돼요. 지금 보시면요, 이 수지구를 예로 들었으니까 제가 단지를 갖고 왔는데요. 신정 8단지랑 벽산타운 4단지 둘 다 입지가 굉장히 좋은 단지들이에요. 혹시 수지구 사시는 분 아세요? 이 단지? 어때요? 괜찮죠? 네, 좋아요. 이 단지들. 1등 단지들은 아니에요. 2등, 3등 단지들인데요. 신정 8단지에서 수지구청역까지 도보 7, 8분. 벽산타운 4단지에서 동촌역까지 도보 7, 8분이에요. 아실에서 가격 단지를 누르고 가격 탭을 누르면요, 내림차순 되거든요. 그럼 그 단지들마다 그 최고가들이 나와요. 최고가 근방에서 거래했던 가격들이 다 나와요. 8단지 먼저 볼게요. 8억 2천, 8억 3천, 8억 1천, 8억. 저 정도면요, 한 8억 정도 잡으면 돼요. 목표가를. 현재 얼마예요? 1억 5천 떨어졌죠. 지금 7월이에요. 7월 이거. 8월, 7월 이러잖아요. 물론 동, 층, 뭐 구조, 수리 상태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걸 하나하나 다 따질 수는 없고 지금 보편적으로 거래되는 가격이에요. 저 가격에 사서 8억에 팔면 되잖아요. 말이 너무 쉽나? 아, 근데 해볼 수 있어요. 서울도 다 갔는데 경기도 못 갈 것 같아요? 가요. 심지어 수지구는 웬만한 서울보다 좋아요. 두 번째, 벽산타운 4단지. 마찬가지로 8억, 7억 7천, 7억 9천, 7억 6천, 7억 6천. 7억 6천 잡아요. 현재 얼마예요? 1억 5천 빠졌죠. 가세요. 근데요, 분위기가 지금 좀 무섭긴 해요. 이번 달 저희 제가 하고 있는 지금 코칭스쿨 수지구 갔었거든요. 근데 수지구가 되게 무서웠던 게 뭐냐면요, 수강생분들하고 부동산 예약하고 집을 보기로 했는데요, 2시에 예약을 했어요. 세네 군데를. 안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 물건이 다 나갔어요. 전날 예약을 했는데 다음날 다 나갔어요.
못 봤어요. 그래서 반을 못 봤어요. 물건을. 안 보고 산대요. 어떻게 안 보고 살까요? 그분들은 벌써 와서 다 봤단 얘기예요. 이 가격이면 싸다 해서 전화로 그냥 사버린 거예요. 네, 계약금도 쏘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이랬어요. 네, 7, 8월 달에. 거래 엄청 많이 되잖아요. 자, 네 번째. 평형을 정해주세요. 5984. 제발 부탁드립니다. 꼭 정해야 돼요. 20평대, 30평대 아무거나 할 거야 하고선 부동산 가잖아요. 사장님이 안 보여줘요. 가격 차이가 있는데? 안 보여줘요. 30평대를 하실 분들은요, 어느 정도 내가 잔금을 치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까 수지구 30평대가 8억 9억 하거든요. 만약에 전세를 못 맞췄을 때 내가 8억 9억을 잔금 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나마 20평은 5억, 6억, 7억이니까 조금 부담이 덜하겠죠. 그래서 저는 보통 강의를 할 때 5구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보세요. 신정 7단지랑, 신정 7단지에 20평대랑 30평대 두 개를 갖고 왔어요. 20평대 할까요? 30평대 할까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간혹 있거든요. 사실 상관없어요. 뭘 해도. 보시면요, 거래는 비슷해요. 이거 지금 현재 7월, 6월, 5월, 올해예요. 올해. 올해 매매 전세. 거래량 비슷하죠. 일부러 세대수 비슷한 거 갖고 온 거예요. 20평대 350세대, 33평대 320세대. 비슷해요. 내 능력이 되면 30평대 하셔도 돼요. 벽산타운 4단지도 마찬가지예요. 20평대, 30평대 비슷한 세대수를 갖고 왔더니 거래는 비슷하게 되죠. 만약에 20평대는 활발한데 30평대가 안 된다. 거의 없다 거래가. 그런 단지는 30평대 안 하면 되죠. 나중에 내가 팔 때 어렵다는 얘기예요. 능력이 되시면 30평대 해도 돼요. 이거는 정답이 없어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이제 제일 어려워하시는 부분, 저평가 기준. 헬리오시티 갖고 왔거든요. 최고가 보시면요, 21년 9월에 20억 9천이에요. 25평이에요, 25평. 전용 5구. 근데 지금 현재 7월에 19억 8천 거래됐죠. 불과 3개월 전에 16억 8천에 거래돼요. 물론 층 차이 있어요. 층 차이 있지만 6층과 19층이라고 3억이나 차이 나요? 이거 어떤 게 저평가죠? 어렵죠? 16억인 분은 분명히 절대가로는 저평가예요. 지금 봤을 때는. 19억 8천에 사신 분은 이 단지가 25억 갈 줄 알고 샀겠죠. 그러면 그분도 저평가예요. 그죠? 근데 정확한 기준은 사실 개개인마다 다 달라요. 그죠? 보는 시야가 다르니까요.
근데 저는 두 가지 기준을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는 한 번도 제가 얘기한 적이 없고요. 저 혼자 몰래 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수강생분들이 이 단지 할까요 말까요 할 때 제가 몰래 보고서는 판단해서 말씀드리는 기준. 첫 번째, 2020년 상반기 가격. 2020년 상반기 가격을 왜 할까요? 왜 기준으로 둘까요? 경기도의 대세 상승이 들어간 시기예요. 초입 부분, 초입. 19년 말 20년 초. 거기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유동성을 부었죠. 그 오르기 직전 가격. 현재 그 가격까지 오는 단지가 거의 없어요. 수도권에는. 그 가격이 오면요, 벌써 누군가 샀겠죠. 근데 앞으로 올 수 있어요. 이때 가격이 오면요, 무조건 사야 돼요. 여러분 코로나 때 주식 시장 아시죠? 박살난 거. 그때 다 똑같은 시장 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사야죠. 똑같아요. 사야 돼요. 근데 올지 안 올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두 번째 기준. 작년 상반기. 기억나세요? 작년 상반기 어땠는지? 1년이 지나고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아, 작년에 샀어야 되는데. 작년에 샀어야 되는데. 이 얘기 엄청 많이 하셨어요. 2023년이 단기적으로 전 저점이에요. 모든 단지가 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이 박살나네 마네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 특례보금자리론을 띄웠죠. 소득 안 본다. 다 사라 했죠. 그래서 끌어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그때 한창 금리가 오른다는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실제로 이때부터 올랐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출을 받아서 사기 시작합니다. 근데요, 잘 산 거예요. 지나보니까 잘 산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죠? 앞일은 모르니까. 근데 23년 상반기에 샀어요. 그리고 현재 2, 3억이 올랐어요. 6개월 뒤에 팔면 돼요. 2년이 지나면. 네, 내년, 그러니까 6개월 후니까. 그죠? 물론 중도상한 수준은 좀 나옵니다. 근데 23년 1, 2월에 샀으면 24년, 25년 1, 2월에 팔아도 되잖아요. 네, 그러면 2, 3억 버는 분들 있을 거예요. 저는 이때 이 가격이 오면은 괜찮다고 봅니다. 지금도. 이 가격으로 온 데는 꽤 있어요. 꽤. 대신에 그 중에서 잘 선택해야겠죠. 왜냐면 여러분도 1년에 한 채 또는 두 채밖에 못 사잖아요. 그죠? 명의가 두 개면 두 채 살 수 있는 거고. 물론 내가 세금 내면서 다 살 거야 하면은 상관없어요. 근데 그렇게는 보통 하지 않잖아요. 그죠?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가요. 코로나 지난 지 벌써 지금 5년 다 돼가요. 이때부터 공부하신 분들 많을 텐데, 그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보세요. 이 기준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아까 예를 들었던 헬리오시티 25평 19년 서울은 조금 1년, 1, 2년 정도 빠르게 시작했어요. 좀 빨리 올랐고, 사실 강남권은 자세히 보시면요, 17년, 18년부터 오르기 시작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집값이 오른 게 아니에요. 서울 입지 좋은 데들은 17년부터 미리 오르고 있었어요. 왜냐면 모든 물가가 상승하고 인건비가 오르는데 떨어질 이유가 없잖아요. 단지 코로나가 기름을 부은 것 뿐이에요. 그러다가 23년 1월 14억 5천으로 떨어졌죠. 평균치예요, 평균치 이제. 다음 수지구 대장아파트 24평 20년 1월 상승장 초입이죠. 어때요? 한번 확 떨어졌죠. 다 이래요. 대부분의 단지들이 다 이렇습니다. 이것도 모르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꼭 이 판단점으로 두는 거예요. 이거 특급 비밀이에요. <laughs> 관심이 많으면 보여요. 네, 관심이 많으면. 마찬가지예요. 평촌. 현대 4차. 평촌 사시는 분 안 계시는구나. 대장급에서 들어가는 아파트예요. 보세요. 20년 1월에 5억 4천으로 상승장 초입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23년 상반기 확 떨어지죠. 부천, 상동, 신성 미소지움 대장 아파트예요. 석촌중학교 석촌초를 가지고 있는 대장 아파트. 마찬가지로 23년 1월 훅 빠집니다. 수원 망포역 바로 앞에 있는 대장급 아파트예요. 마찬가지로 확 빠졌죠. 제가 지금 여기 보여드린 수원, 부천, 평촌, 그 다음에 앞에 구리, 수지 이 5개가 오늘 제가 말씀드릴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처럼 투자 기준을 만들어 보세요. 5가지 기준 지금 드렸잖아요. 5가지를 한번 집에 가서 만들어 보세요. 역세권 도보 8분도 괜찮아요. 5분도 괜찮고요. 5구를 하셔도 되고 8사를 하셔도 되고요. 정해보세요. 아시겠죠?